야,
김민석만 좋아한 게.
야, 막 박수를 몇 개 줬어 내가.
어, 어, 예,
대형이 잘하는데 민섭이 보면 민섭이만 본 게
저러.
예.
그래.
맞아.
김민섭이 있으면 이제 떡사새우를 하게 되죠. 자기 농구를 안 하고.
그지?
예.
그게 후유증이 크다니까.
예.
오히려
예, 제가 떡사새우, 예, 지금 찍고 있어요.
찍어, 찍고 있다.
지금 떡사새우 전문가로서 제가, 예.
그지? 전문가지.
김민섭이 오십인데 백이 돼야 되는데 칠십밖에 안 돼요 지금.
자, 자, 박힘찬. 자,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건 맞다, 이건 맞다.
아, 연결을 줘야 할 것 같은데.
어, 연결 줘야지, 이거는.
연결 줘야 될 것 같은데.
카운트야.
자, 잠깐만요. 자, 자, 네, 원투가 나왔기 때문에 파울 잘했네요.
야, 이건 카운트인데. 예. 원투 나왔잖아, 이거.
결과론적으로 사이드면.
진짜 카운트인데.
자, 리바운드 지어. 야, 진짜 재능충이긴 하네요.
어떻게 지금.
여유도 있고.
걔랑 운동 한 번 했어.
그지?
삼 개월에 한 번 나온다는 거야.
나 육 개월 있었는데 일 번 했다.
이게 한 번밖에 못하지.
그러면 이제 봄에 나오겠네요.
그렇죠?
예. 자, 유대영 오늘 잘해요, 유대영.
아니, 좋다고 해가지고 조금 빌리라 봤더니 그냥
야, 김결 좋습니다.
세폭이죠.
예, 쏘는 사람인 것 같긴 해요. 야, 누구죠? 손지수. 예. 지금 솔직히 사강 감독 때문에 졌는데 돌풍. 아, 손지수를 많이 맞췄었거든요 아까.
그래?
예.
또 쏜다, 또 쏴.
김결 좋아요. 야, 김결. 아, 결이 좋아요 오늘. 야, 성인식. 야, 수비 보세요. 오늘 성인식이 엄청 늘었어요. 오늘 성인식이 만약에 몽키즈를 이겼다면 엠브이피는 성인식이었거든요, 사실. 야,
인식이는 이 개월에 한 번.
어, 다 재능충이네요. 지금 헬스장에서 유튜브로 보면서 농구를 실력을 늘린다 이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어, 성인식도 벌써 서른넷입니다.
야, 아, 나이 얼마 없다.
예, 저랑 동갑인데
아, 너 늙었다.
저도 제 나이를 잊, 잊고 있더라고요.
왜 그래?
짐은 그래요 원래 지겠어.
예.
아, 이문정 선생님 또 얘, 얘기하러 갑니다.
자, 항의할 게 뭐가 있죠? 이 정도면은 거의 더블유케이비엘을 이긴다니까요, 심판?
진짜 딱 하나 있었어요. 아까 two shot 안 준 거.
어디?
오심이.
어떤 거? 카운트, 카운트.
아까 카운트 안 준 거. 저 하나도 없었어요.
어, 방금 전에.
제가, 예.
방금 전에.
조금 어렵긴 했어.
예. 제가, 제가 해설하면서 심판을 까는 스타일인데, 잘못됐다, 잘못됐다.
완벽해.
아, 이 정도면, 어, 이 정도면 존내 잘 보는 거예요, 진짜로.
잘 보는데 심판?
이 정도면 대학리그보단 잘 봐요. 진짜로. 예, 상당히 수준 높습니다, 진짜. 항의할 게 뭐가 있었죠? 자, 제일 민망한 거는 박일환일 거예요. 괜히 친동생 데리고 와갖고. <laughs> 제일 민망한. 자, 예, 예, 선, 선출이죠.
일환이가 동생이고 친동생. 힘찬, 힘찬이가 동생이지.
예. 일단 이걸 알아야 돼요. 일단 심판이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럼 콜이 갑자기 소프트해진다.
그치. 눈치 보니까.
예, 예.
어. 눈치를 봐야 하니까.
약간 심판들 격양돼 있거든요.
어, 눈치를 봐야지.
그러니까 그것도 좀 알면서 뛰어야 될 필요성도 있어요. 자, 박일환. 마음이 불편해, 박일환. 자, 김성원. 났고요.
아, 좋다.
자, 자기가 좋아하는 스팟인 것 같은데 나왔고요.
짧다.
지현준이 손감각이 좋네요. 보니까. 골밑에서 보니까. 자,
야야야야야.
자, 손지수 지금, 야, 야, 거의 슈터의 손목을 갖고 있어요.
어? 손모가지 좋아, 되게. 어, 손모가지 좋아.
빅 맨인데.
슈터치가 좋잖아.
예. 아, 좋아요. 아까 그 말한 김봉수보다 슛 좋을 것 같아요. 자, 자, 김결 짧아요. 유대영 사람 찾아. 야, 유대영. 저거는 리바 잡기 전에 저기를 줘야 되겠다 그림 그려놓은 거예요.
맞지?
아, 유대영 잘합니다. 지금 비선출 포인트 가드에서 전주에서는 제일 잘할 것 같은데요. 나이가 올해 서른 정도로 알고 있는데, 서른 서른 하나인데, 아, 뚫려도 냅둬도 돼요. 손 넣지 마요. 예, 손은 좀 다른 주머니만 손을 넣어야지. 괜히 저러다 two shot 주면은 억울하거든요, 사실. 자, 성인식, 김성원, 김성원, 야, 불안한데요? 이야! 이, 그 이유 알겠네요. 지현준이 빅 맨 결인데 엄청 유연하네요.
빨로, 빨로고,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엘리트로서 성공을 하려면 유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드럽고, 어, 부드럽고.
예, 좀 윤활유처럼 몸이. 근데 저처럼 뻣뻣하면은 하면 안 돼요. 예, 엘리트를 하면 안 되고, 겨우 대학 가서 그만뒀을 거예요. 만약에 제가 했다면. 예.
이거 센터처럼 안 뛰잖아요.
네, 유연합니다.
어, 점프하는 게, 어, 점프하는.
아, 농구를 좀 진지하게 했으면 더 잘할 것 같아요. 삼 개월에 한 번 하는데 이 정도면. 김성원은 빨라도 뻣뻣하거든요. 한계가, 한계가 명확해요, 사실은. 예. 김성원은 막을만해요. 그래서 뻣뻣하기 때문에 보여요, 다 어디로 갈지. 자, 이 구. 자, 리바운드. 야, 투지 좋아요. 아, 굿이 진짜 대단하게 손 절대 안 넣습니다. 짧아요, 리바운드.
아, 세 명 같이 콜.
야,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와이프분보다 호흡이 더 잘 맞는 느낌이에요. 사실 결혼을 하셨을지 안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불협화음이 없어요.
아,
예. 아, 너무 아름다운 하모니입니다, 사실. 유대영. 자, driving one two 잘 줬고요. 야, 이게 득점이 안 나오질 않아도 아름다워요. 만들어 놓고. 자, 돌풍 김성원. 야, 수비 보세요. 너 오른쪽 갈 거 다 알고 있어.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부처님 손바닥 안에 느낌의 수비를 보여줬어요. 좋아요. 와, 빈성호 감독의 진짜 선수 잘 만들어놨네요. 이거 키워서 쓴 거잖아요. 신동희 잘 봤고요. 김결, 아유, 아유, 이거 어디 똥으로 가죠, 이제.
사야지. 아, 사야지.
이제 터프샷을 쏴야 되잖아요, 이제. 신동이야. 잘 속였고요, 신동희.
아, 점프 좀
야, 볼이 항의를 할 수 없게끔.
이거 삐뚤어져 있네.
아, 높이 안 맞나요?
안 맞아.
예.
맞춰줘야 돼. 지금 좀 안 맞는데?
아, 좀 그렇습니다. 이것도 움직여가지고, 사실, 예.
어, 최대한 맞춰보고.
네.
아, 좀 안 돼.
자, 나와야 돼요.
어, 꺼졌다.
배터리 없어가지고. 사고도 하고 꽂아야 돼요. 자. 야, 투지 좋아요. 유대영. 쏴도 되죠? 신동희, 신동희. 아유, 저거 넣어줘야죠. 김성원 가야 돼요. 아, 신동희 수비 여전합니다. 미리 가서 가슴으로 받아야죠. 아유, 막 무서워가지고 등 돌리고. 아유, 저걸 가슴을 미리 가서 사십오 도 스팟에 가서 먼저 딱 서줘야죠. 그리고 일자로 딱 뜨면은 김성원이 똥창 친단 말이에요. 근데 무서워가지고, 아유, 이게, 아, 너무 아쉽습니다. 본인이 게임 타임 늘리려면 알아야 돼요. 자, 일 구.
슛이 너무 안 들어간다.
네. 지금 돌, 돌풍이 오늘 좀 많이 부진하네요.
잘 넣던데 원래 저.
그러다 보니까 김성원의 부담감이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연, 연쇄적으로 지금 무너지는 것 같아요.
슛이랑 괜찮은데 그래.
자, 이십일 대 오늘 제 역할하는 사람 김성원 말고는 없어요. 손지수하고, 아, 문지수인가요? 손지수인가요? 자, 네, 손지수. 네. 이야, 저런 시야 잘 봅니다. 쓰리, 이야, 야, 문영필 이런 선수였나요? 제가 삼각에서 많이 했는데 몰랐거든요, 한 번도. 어, 어. 제 에스비에스 윤영필은 알아도 문영필은 몰랐었는데.
아, 티셔츠네?
자, 네.
팀파울이구나.
저런 부분 김풍석이 존내 싫어하거든요. 팀파울인데 파울하는 거. 예, 본인도 알고 있어요.
어?
예.
그럼요. 뭐가 싫어한다고?
박일환.
엄청 아파요.
예. 가드라면 시간, 파울 개수 다 알고 뛰어야 돼요.
알고 뛰어요?
아, 알지.
당연히 알고 뛰어야 돼요. 예, 그 가드가 아니에요. 예.
모르는 거 같지 마라.
네. 한유성은 모를 거예요. 네, 자. 자.
여기 갑자기 또 훈련받는 한유성 나왔네.
네.
훈련받고 있네.
네. 자, 하이 볼 잘 들어갔고요. 신동이 나와야 돼요. 나 길게 나와야 돼요. 그렇죠. 자, 신동이.
급해 급해.
야, 밥을 떠먹여줬는데 뱉었어요.
아, 유대형 진짜.
뜨거워가지고. 예.
내용이 뭐 저런 패스가 있네.
야, 유대영. 야, 유대영이 사람 새끼 만들었네요, 진짜. 빈성우. 야. 제가 이문효 씨 말만 듣고 빈성우 씨의 말을 비동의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빈성우 말이 옳았어요.
역시
이문희 말 틀렸구나.
예. 이문효 틀렸어요, 그거는.
어, 틀렸네.
예, 빈성우 말 들어줘야 돼요. Two-man game 해야 된다. 하고 있고,
근데 근데 지금 퀘스천은 이제 결과가 다 안 좋으면 또 이제 깔 거야 이제. 이 다음에 안 좋으면
이 다음에 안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경기력이면 이게 뭐 셋복으로 슛이 많이 들어갔다 이 개념이 아니거든요, 지금. 예.
돌파 졌는데 리벤지 리벤지 지금.
지금 공격, 네. 유대영 옛날에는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돌파만 쳐했는데 지금은 야,
능력치가 되니까 그래도 다
수도권에서도 top ten 안에 듭니다. 비선출. 저 정도면 예, 없어요.
요 극찬인데?
와우.
아, 뱅크 쏜 줄 알았어.
백구 쏜지 알아가지고 없다 그랬는데 끌림 받네요.
나도, 어. 나도 뱅크 쏜 줄 알았어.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뱅크 느낌이었어.
뱅크 느낌이어가지고, 예, 리듬이, 예.
약간 느낌이었어. 어, 맞아, 나도.
택도 없다라고 봤는데. 자.
아, 급해.
자, 저 선수는 농구보다 야구를 더 잘하죠. 자. 김, 김, 김성원, 김성원.
어, 좋아, 좋아. 짧어.
자.
야, 볼.
자, 삼 쿼터 이십오 대 십구로 굿이 육 점 앞선 가운데 삼 쿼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